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뭐 영도입니다 오늘도. 어, 근데 오늘도 또 어, 궁시렁 대면서 뭐 흥얼흥얼 콧노래 부르면서 아침에 사무실 나옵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직업엔 귀천이 없다라고 하는 그 단어, 그 말을 생각을 해보면 직업엔 귀천이 없다. 직업을 사람이 갖는 건데 왜 사람을 이야기하지 않고 직업을 얘기했을까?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다라고 하면 사람에겐 귀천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는다. 근데 사람이 사람 대접을 <laughs> 받지 못하면 참 불행한 일이잖아요. 개 취급당하고, 어? 이건 벌레 취급당하면 불행한 거지. 사람인데, 만물의 영장인데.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는다. 사람 대접을 받는다. 요거 상대로부터 마땅한 예의를 갖춘 베품을 입다. 베품을 받다. 굉장히 고급진 용어입니다. 그런데 자리에 맞게 행실을 해야 사람 대접을 받습니다. 한 집안으로 보면 아빠, 엄마, 자식들, 자기 또 형제들끼리도 뭐 이렇게 다 서열이 다 있어요. 또 이 사회 조직도 뭐 사장, 무슨 뭐 차장, 과장, 무슨 뭐 밑에 저 밑에 뭐 말단 사원까지 다 자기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에 맞게, 직책 여기에 맞게 행실을 바르게 해야 됩니다. 사장이라는 놈이 맨날 오줌이나 깔기고, 어? 욕이나 했싸고 그건 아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세간에 방송에도 보면 많죠. 그 고위공직자인 사람, 공직자가 되려는 사람, 얼마나 잡소리가 많습니까? 돈, 명예, 권력을 쫓다가 인생 똥물 뒤집어 쓴 거잖아요. 본인은 물론 <clears throat> 배우자, 자식, 가족, 부모들까지 다 똥물 튀긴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이런 얘기를 똥물 뒤집어 썼다고 표현을 해. 보통 사람들. 에이? 그게 사람 대접을 받을 수가 없지. 사람이 어떻게 사람한테 똥물 뒤집어 씌워? 그럴 수 없잖아요. <clears throat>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취급을 받는 거죠.
즉 사람답게를 벗어나는 행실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반면에 <clears throat> 말없이 가진 것들 기부하고 나누고 이렇게 실천하는 숨은 천사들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누가 욕할 사람 없어요. 또 자기 신체 일부를 기증하고 하늘나라로 간 숨은 천사들, 이런 사람한테 욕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름다운 이야기잖아요. 여기서 <clears throat> 사, 상대방으로부터 마땅한 예의를 갖춘 베풀음을 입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 굉장히 고급진 용어들입니다. 사람 대접을 받다는 그 얘기는. 세상에는 젊은 <clears throat> 점잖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바로 쏘지 않고 속으로 이렇게 슬그머니 욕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뭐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동양학적으로 보면 다른 사람에게 음을 받으면 되는 일이 잘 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음은 뭔가가 컴컴하고 안 좋은 것을 대표하는 그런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에, 대체적으로 살면서 뭐 좋은 일이 있거나 승진했거나 합격했거나 뭐 로또 복권이 당첨되고 이러면 특히 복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 복을 받기까지는 누군가는 덕을 짓고 베풀고 나눴습니다. 아, 여기서 이 클덕자 또는 덕덕자를 찢어보면, 파자해보면 <clears throat> 조금 걸을 척에 클덕이 합성된 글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도와주어서 혜택을 받게 하답니다. 내가 갖는 게 아니고. 그러면 돈, 명예, 권력, 건강까지 그거를 내가 욕심을 냈고 빼앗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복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덕을 지어야 되는데, 혜택을 입게 해야 되는데 그 혜택을 뺏어버리니 복을 받을 수가, 본인도 물론 복을 받을 수 없지만 자식들도 자자손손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기 요 클덕자를 다시 또 세부적으로 파자해 보면 고들찍자에다가 마음심자가 합성된 글자입니다. 이건 행실이 바르다, 곧은 마음을 가지다. 그래서 곧은 마음으로 길을 걷는 사람, 곧은 마음으로 여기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살이 삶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곧은 마음으로 삶을 살아온 사람들, 삶을 살아가는 마음, 그게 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주 쉬운 용어로 행실을 바르게 하다 일반 상식 지켜가면서 범위 내에서 또 법률적으로 법 테두리 안에서 겸손하고 따스한 품성을 가진 거, 미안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라고 하는 이러한 따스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복을 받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 여기서 행실이라는 건 또 뭐냐? 행실, 실제로 드러난 행동입니다. 지금 방송에 보면 뭐 무얼 받았는데 주었느니 안 줬느니 뭐 또 마누라가 뭐 어디 또 뭐 지랄 난리 법석을 치고 결국 다 드러나잖아요. 에? 자, 아, 인생에 똥물 뒤집어 쓴 사람들, 일반적인 용어들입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욕들이에요. 뭐 저속한 용어라고 생각하지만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평범하게 쓸 수 있는 용어예요. 자자손손 잘 될 일이 없을 것 같다. 왜? 덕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즉 돈, 명예, 권력, 건강 등을 전부 다 나누어주고 그 사람들이 혜택을 받게 했음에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몰래 비교하고 욕심내고 내가 챙기려고 했기 때문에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자연의 순리입니다. 사람답게 살면 자기 직책과 그 자리에 맞게 행실을 바르게 하면 당당합니다. 그 당당함이 얼굴에도 나타납니다. 그게 관상이에요. 그러나 행실이 바르지 못하고 돈, 명예, 권력에 찌들은 자기 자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리처럼 앉으려고 하고 내 몫이 아닌데도 내 몫인 것처럼 그렇게 행실을 하는 사람들은 부드러움, 여유, 따스함, 편안함, 넉넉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얼굴 관상이 그렇게 나타나질 않아요. 이런 것들은 누가 뭐 가르쳐 주지 않아도 나이 먹다 보면 그냥 쫙 보면 압니다. 이해하죠? 자, 답게라는 용어는 굉장히 아름다운 말입니다. 어른답게, 교수답게, 장관답게, 대표답게, 그 자리에 맞게.
바른 행실을 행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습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답게를 벗어나면, 행실이 올바르지 못하면 사람 대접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laughs> 사람답게 하지 못합니다. 아까도 처음에 했죠. 불행하잖아요. 취급당합니다. 아시겠죠? 어. 답지 못하면 이제 나이 들면서 예, 초라하고 빈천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초라하고 빈천하다. 참 서글픈 거죠. 사람 대접 못 받고. 사람은 떠난 자리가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리고 따뜻함이 남아있어야 돼요. 또 향기가 남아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행실이 바르지 못하고 돈, 명예, 권력 여기에 그냥 집중해가지고 이렇게 행실 바르지 못하고 사람 대접받지 못하면 차갑고 냉기, 쌍, 이 뭐 아주 냉기가 돌고 푸릉내만 납니다. 그게 자연의 순리입니다. 그래서 아, 답게 살면서, 사람답게 살면서 따스함을 나누던 사람이 떠난 자리에는 온기가 남아있다는 거 누구나 다 압니다. 그래서 향기 나는 인생은 아름답다. 그렇게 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는 과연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았는지 <clears throat> 똥냄새 나는 인생을 살았는지는 언젠가는 밝혀집니다. 뭐 이거에 관련된 뭐 용어일지 모르겠지만 낭중지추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언젠가 알려진다. 즉 잘잘못은 언젠가는 세상에 밝혀집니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행실을 바르게 해야 되죠. 내가 떠난 뒤에 내 행실이 밝혀지기 때문에. 이해했죠? 음. 그러면 세상이 무섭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무서움을 알고 행실을 올바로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참 지혜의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행실을 바르게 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 대접을 받는 거죠. 그 항간에 뭐 이런저런 뭐 어디에 뭐 하고 온갖 비리투성이잖아요. 그 행실을 바르지 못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 대접 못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 취급받지 못하죠.
에? 사람 대접 못 받고 그냥 엉망으로 인생을 살아가. 야, 이런 것들이 행실을 올바로 했더라면 존경받고 살아갈 수가 표현했을 거예요. 근데 돈, 명예, 권력에 눈이 어둡고 귀가 어둡고 그냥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지목도 아니고 지자리도 아니고 근데 거기에 그냥 집중하다 보니까 똥물 뒤집어 쓴 인생으로 지금 밝혀지는 거잖아요. 낭중지추 언젠가 밝혀져요. 좋은 뜻으로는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언젠가 밝혀지고, 이게 행실이 바르지 못한 사람 그 지저분한 과거 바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가만히 정리해 보면 직업엔 귀천이 없다. 그러나 사람은 귀천이 있노라 하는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 귀천 있느냐 없느냐는 올바른 행실이 기본입니다. 행실이 바르냐 못하냐에 따라서 귀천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마 밝혀지지 않느냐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생각하다가 또 어, 하나 글귀가 또 생각이 났습니다. 그게 뭐냐면 관규여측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관규여측. 이건 뭐냐면 요 대롱으로 하늘을 보고 그 다음에 표주박으로 바닷물이 얼마나 많은가를 떠보는 참 이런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얕은 식견으로 심대한 사리를 헤아리는 소견에 천박함을 비유적으로 이런 말. 여기도 천박이 또 나와요. 천박이라는 것은 학문이나 생각이 아주 얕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방끈이 짧은 거야. 그러니까 이해력도 부족하고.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해운대 백사장에 모래알 만큼 아는 지식을 갖고 모두 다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아는 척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그게 많잖아요. 다 아는 것처럼 여기 가서 이 얘기, 저기 가서 저 얘기, 다 얘기를 잘 들어보면 아주 식견이 아주 바닥이요. 쟁반이요, 쟁반. 깊이도 없고 넓이도 없어요. 그런 것은 그냥 나이 먹으면서 그냥 동네 경로당에 가면 그것보다 더, 더 깊게 알 수 있어. 그런 걸 갖다 지가 다 아는 척하고 떠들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 지금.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엔 귀천이 없다. 그러나 사람은 귀천이 있다. 고급지다, 천박하다. 고급진 대우를 받으면서 사는 인생이 굉장히 멋있는 인생이고, 나이 들면서 천박한 인생을 살아가면 불행한 겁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람 대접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개, 돼지 취급을 받으면서 살면 이건 불행한 일이죠. 왜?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개, 돼지 취급을 받으면서 살아가다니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냐는 겁니다. 이해갔죠? 그래서 평생 학습을 통해서 나를 알고 내 몫을 알고 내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돈, 명예, 권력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으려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내 몫을 알면 아, 이건 내 자리. 이해갔죠? 아, 그래서 오늘 뭐 이런저런 그 걸어오면서 왜, 왜 직업엔 귀천이 없다라고 얘기했을까? 그 직업을 사람이 가져야 되는데 사람의 이 사람을 기준으로 뭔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사람이 아닌 직업에 중점을 두고 직업엔 귀천이 없노라 라고 얘기했을까? 사람은 직업에, 직업은 귀천이 없다. 그러나 사람은 귀천이 있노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내 몫을 알고 내 행실 여부에 따라서 귀천 여부가 결정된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는다 하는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내 몫, 나를 바로 알고 내 몫을 알고 내 자리가 진짜 내 자리인지 아닌지를 그 아는 것, 그건 평생 학습을 통해서 꾸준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의 것을 빼앗고 나누고 베풀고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뭔가 돈 명예 걸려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은 언젠가는 똥물 뒤집어 쓴 인생으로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라고 오늘 걸어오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왕이면 따스한 온기를 남기는 사람, 향기를 남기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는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더 열심히 노력하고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선생님들도 향기 나는 분으로 또 온기를 남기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